안녕하십니까. 임야 전문가 신소장입니다. 제가 이십 년 넘게 임야만 전문으로 일을 해왔습니다. 강원도 철원 민통선부터 해서 제주도 울릉도까지 임야를 전부 다 만져보았습니다. 일 번 자르고 또 자른다. 이거는 임야를 분할해서 파는 방법입니다. 가장 전통적이고 무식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간단하면서도 돈은 쉽게 벌 수 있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반은 팔고 나머지 반은 공짜로 챙긴다. 예를 들어서 임야 만평을 매입하십시오. 나머지 오천 평은 잘 따듬어서 최상의 상태로 만들어 놓으시면은 나머지 오천 평은 만평 값을 받고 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버섯 재배 관리사는 초기 비용이 많이 들고요. 시간도 오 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제가 굳이 추천을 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요즘 대세가 임업 후계자입니다. 임업 후계자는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받으면서 전원주택 짓고 노후생활을 안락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이런 임야를 구하시려면은 임야가 도로를 길게 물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임야를 취득하실 때 등기를 여러 명 앞으로 해 놓으십시오. 동영상 나오는 것처럼 이런 임야를 매입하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임야는 약 삼만 평 정도 되는데요. 하단부로 도로를 육백 미터 정도 물고 있고요. 한 세 동가리 내면은 아주 좋습니다. 이런 임야를 구하셔야 됩니다.
반은 팔고 반은 공짜로 얻으실라 그러면은 정성을 들여야 됩니다. 산림경영사도 짓고 벌채도 하고 도로도 내고 여성 화장하듯이 이쁘게 단장을 시켜 놓아야 됩니다. 부가가치를 높여 놓아야 나머지 반값을 임야 만평값을 받고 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천평은 뭐 공짜로 생긴다는 이야기죠. 그림처럼 산림경영사 지으십시오. 뭐 이쁘게 지으시면 됩니다. 버섯 재배관리사 임야에 초기에 허가받으면서 오 년 뒤에 전원주택 분양할 생각하고 토목공사를 미리 그에 맞춰서 해놓으십시오. 평당 오만 원짜리가 삼십만 원, 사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요즘 귀농, 귀촌, 농지 쪽으로는 한벌 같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임야를 매입해서 임업 후계자가 되고 노후에 전원주택 짓고 충분한 수익을 보장받으면서 안정적인 생활을 누리고자 임업 후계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그 방법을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임업 후계자 자격 조건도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나이 제한도 없습니다. 법이 바뀌어서 오십오 세까지만 해당됐는데 지금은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품목별로 재배 규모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아주 쉽게 선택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선별해 놓았습니다. 지원 대상 품목이 대표적으로 일곱 가지 정도 됩니다. 수실류는 호두나무, 밤나무, 버섯류는 표고버섯, 능이버섯, 뭐 산나물류는 더덕, 약초류는 뭐 산양삼, 약용류는 오미자, 수목 부산물류는 뭐 수액, 나무껍질, 나무뿌리, 관상용 산림식물류는 야생화, 이끼, 뭐 등등 이런 쪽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쉬운 게 저는 약용류 중에서 산양삼을 식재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야생화 키우기나 나무껍질 수액 채취는 너무 막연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산양삼 씨앗을 사서 한 이틀 정도 뭐 산에다가 실실 뿌리 나면 됩니다.
자격이 되셨다면 임업 후계자 신청하시면 됩니다. 교육은 사십 시간 사전에 이수하셔야 됩니다. 교육은 전국적으로 많이 합니다. 자주자주 합니다. 그리고 사업계획서는 산림조합에 의뢰를 하시면 만들어줍니다. 임업 후계자가 되시면 국가 정책상 다방면에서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임야 매입하지 마시고 임야를 매입하시더라도 꼭 임업 후계자가 되도록 하십시오.